안녕하세요. 쏭뜨개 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어요. 오늘은 뜨개 수다로 왜 이렇게 영상이 뜸했는지, 그리고 지금 뜨는 것은 무엇인지, 또 앞으로 어떤 작업 계획이 있는지 등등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지금 뜨고 있는 건 스커트인데요. 제가 여름 옷장 소개에서 소개해드렸었던 핑크색 스커트가 있었어요. 제가 진짜 몇 년째 잘 입고 있어서 한 벌 더 떠보려고 지금 작업 중이에요. 이 스커트도 보고 뜨실 수 있도록 영상으로 제작하려고 하는데 사실 봄에 올리기 좋은 스타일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뜨면서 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있는데 언제 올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작업 중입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이 왜 이렇게 늦어졌는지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 이유가 있었는데 먼저 제가 이러저러한 일들로 여행을 좀 다녔어요. 해외로 어디를 멀리 가고 그런 건 아니고요. 짧게 2박 3일, 3박 4일 이런 여행을 국내로 여러 번 다녔어요. 그러면서 우선 물리적으로 시간이 좀 부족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여행을 아이랑 둘이 다녔는데 원래 제가 어디 여행 갈 때나 아니면 짧게 잠깐 진짜 어디를 가더라도 항상 뜨개를 들고 다니는데 아이랑 둘이 가니까 진짜 뜨개 할 시간이 정말 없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여행 가면서 뜨개를 다 들고 가기는 했는데 거의 뜨지를 못했고 여행 마치고 나면 숙소 들어가면 진짜 거의 씻고 바로 기절하고 낮에도 시간이 남는 대로 그냥 쉬고 뜨개를 잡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뜨개를 떠야지 어떤 컨텐츠가 나올 텐데 뜨개를 못하니까 뜨개 유튜버 컨텐츠를 찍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영상 올릴 거리가 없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리고 또 여름방학이 시작이 됐었죠. 여름방학이 이제는 끝났는데 방학하니까 집에만 있으면 또 지루하니까 도서관이라도 가고 영화관도 한번 가고 백화점이라도 어디 가고 딱히 큰 스케줄은 없었는데도 뜨개를 할 시간이 그냥 없고 또 찍을 시간도 없었어요. 저는 보통 남편이 출근하고 아이는 학교 가고 이런 오전 시간에 촬영을 보통 했는데 오전에도 애가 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찍을 거리도 없는데 그나마 어떻게 쥐어짜내서 찍을래도 찍을 시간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촬영을 못하는 채로 시간이 좀 많이 흘러버리고 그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었어요. 결론적으로는 어디 문제가 있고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진짜 어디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안 좋았었어요. 몸이 안 좋으니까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엄청 떨어지고 체력도 엄청 떨어져서 이런저런 검사들도 좀 받고 문제를 찾으려고 보낸 시간이 꽤 길었어요. 결론적으로는 큰 병은 없고 지금은 좀 나아져서 컨디션을 많이 회복한 상태입니다.
하여간 이래서 영상을 좀 못 올리게 돼가지고 제가 중간중간 영상을 좀 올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근데 뜨개 완성품이 있어야지 뜨개 도안을 올리던지 아니면 뜨개 로그라도 올릴 텐데 뜨개 완성품이 없어가지고 그러면 뜨개 수다나 아니면 썰뜨개 같이 뜨개 완성품 없이도 올릴 수 있는 컨텐츠를 좀 찍어보려고 했었는데 영상 촬영을 한 번 한 적도 있긴 했었어요. 근데 제가 영상을 편집하다가 졸았어요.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아, 내가 내 얘기를 들어도 이렇게 재미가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들으면 정말 재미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또 접은 영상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그렇게 시간을 오랫동안 보내게 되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못 올린 이유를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다양하게 복합적인 이유들로 그랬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얘긴데요. 제가 뜨개 작가로 디자인한 도안을 판매한 적도 있었고, 그리고 또 뜨개 강사로 활동한 적도 있고 했는데, 이 창작물을 만들어내야 되는 시간이 저한테 좀 어려웠어요. 창작 활동이 좀 너무 어렵게 느껴졌고, 또 제가 아주 예전부터 느꼈던 건데, 제가 보편적인 사람들과 미적 감각이 좀 다르다는 거를 진짜 절실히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됐었어요. 다른 사람들과 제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눈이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시장에서 인기를 얻으려면 보편적인 미적 감각을 채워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또 특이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특이하고 예뻐야 되는데 제가 완성한 창작물에 대해서 보면 항상 제가 스스로 느끼기에 부족함을 느끼고, 또 특이하면서 예뻐야 되는데 예쁜 정도가 좀 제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도 만족도도 많이 떨어지고, 또 시장 평가도 기대한 만큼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창작에 재능이 없는데 디자인을 하려고 해서 내가 이 길을 잘못 선택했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이 시간들이 저한테 좌절감 그리고 자괴감 이런 걸 많이 느끼게 했고, 의도적으로 뜨개를 좀 피하는 시간을 길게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뜨개는 내가 창작하지 말고 뭔가 창작자가 아니라 소비자로서 멋진 디자인들을 소비하고 다른 작가님들 작품을 떠보는 그런 소비 뜨개인이 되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이게 미적 감각이 보편적이지 않다 보니까 마음에 쏙 드는 작품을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다 예쁘다, 너무 멋지다 이렇게 해도 저는 이거 다 확 꽂히는 그런 경우가 많지가 않고, 이래저래 내 구미에 맞는 작품을 좀 찾기가 어렵다 보니까 또다시 창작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몇 개월의 시간 동안 또 생각하고 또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하면서 제가 또다시 생각한 거는, 저는 창작의 재능은 없을지 몰라도 창작 욕구가 있다 이런 생각을 좀 다시 하게 됐어요.
저는 항상 어릴 때부터 글을 좀 쓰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글을 쓰고 싶고, 그리고 어릴 때부터 내가 나중에 성인이 되면은 내가 입을 옷을 디자인을 해서 입고 싶다, 이런 디자인에 대한 욕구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글을 썼을 때 나온 결과물, 그리고 내가 어떤 옷을 디자인해야지 하고 스케치를 했을 때 그런 결과물에 대한 가족이라든지 아니면 친구들의 평가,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기대한 수준에 못 미친다는 거를 많이 깨달았고, 그런 창작물에 대한 저 스스로의 평가도 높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계속 거치면서 내가 창작에 재능이 없구나, 내가 창의력이 부족하구나, 이런 거를 많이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비단 뜨개를 하면서만 느끼게 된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몇십 년 동안 계속 살면서 계속 이런 내가 창작을 하고 싶어 이런 욕구로 창작을 했다가 그런 결과물에 대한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아, 역시 나는 창작에 재능이 없어, 이거를 느끼는 과정이 경험에 의한 기본값이 이미 쌓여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이게 뜨개를 잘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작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뜨개를 오래 했다고 해서 다들 창작을 하시는 게 아니고, 진짜 오랫동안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뜨개를 했어도 창작은 안 하고 다른 분들의 멋진 도안을 계속 소비하시는 그런 소비 뜨개인들도 분명히 계신데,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뜨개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뜨개 작가가 돼야겠다, 뜨개로 나는 디자인을 해서 이런 디자인을 판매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되게 극초반부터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는 창작에 재능이 없는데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하고 계속 자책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창작에 욕구가 있었다는 걸 또 다시 뒤늦게 깨닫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뜨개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뜨개수다 1에서 했었는데, 이제 마음이 되게 어려운 일인 게, 제가 창작에 재능이 없다는 걸 알고 그리고 그걸 인정하고 있으면서도 하지만 또 그렇지만 하고 싶다 라는 거예요. 이 재능이 없는 일에 계속 도전을 하고 계속 해보겠다는 게 되게 자신이 없는 일인 거죠. 제가 창작에 그렇게 재능이 없고 창의력이 부족하다는 거를 인정하면서 하지만 내가 계속 해보겠다라는 상황인 건데, 자신은 없지만 또 그렇다고 놓지는 못하겠고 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하여간 <laughs> 어떻게든 놓지 않는 것만이 지금 현재로선 최선이다. 그래서 어찌되었건 뜨개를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겠다라는 그런 결론입니다. 스스로도 되게 자신이 <laughs> 없는데 어떻게 어떤 결과물들을 제가 앞으로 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제가 하고 싶은 걸 좀 해볼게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 뭘 할 거냐면 앞으로 뜰 거는요. 우선 지금 뜨고 있는 스커트 이거 다 떠야겠죠? 그래서 떠서 가을 시즌에 맞으면은 스커트 올릴 수도 있고 그게 좀 시즌이 애매하게 완성이 되면은 어쩌면 봄에 업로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릿속에 지금 이거 뜨고 싶다 하는 구상하는 머릿속으로만 구상해 본 작품은 있는데 아직 한 번도 스케치를 해보거나 스와치를 내보거나 하지 않아가지고 아직 실을 못 정했어요. 그래서 적당한 실을 찾지를 못해서 실을 찾으면 떠보고 싶은 풀오버가 있어요. 그래서 머릿속으로만 구상하고 있는 작품이 있고, 그리고 제가 실 정리를 좀 해야 돼요. 제가 그동안 남는 실들을 다 이고지고 살아봤는데 결국에는 다 못 쓰던지 안 쓰던지 그렇게 돼가지고 주변 분들한테 나눠드린 실들도 많고 중고거래로 많이 판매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지금도 실이 이래저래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런데 겨울 실들이 좀 많아서 여름 지나고 나서 정리하려고 아직 쌓아두고 있는데 날이 조금 더 선선해지면 판매할 실들은 또 판매 올리고 또 나누기 적당한 실들이 있으면 나눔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뜨개와 관련이 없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좀 더 뜨개와 관련 있는 이야기들, 여러분들이 더 듣기 좋아하실 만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